요것도 한번 볼까? 삼십삼 번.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있는데 축의 방정식이 얼마래요? 일이래요. 일. 그럼 어디까지 나와야 돼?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p까지 나와야 됩니다. 최고차항 계수는 일이니까. 근데 이 문제 봐봐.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인데 축방이 얼마래? x equal 일이래요. 일. 근데 x축과 만나는 두 점이 있어. 이렇게. 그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얼마래? 팔. 그럼 끝났네. 이차함수는 뭐 쓰는 거라고? 대칭성. 얘가 팔이면 얘 길이 얼마야? 사. 이 길이도 얼마야? 사. 그럼 이 좌표 얼마? 오. 이 좌표 얼마? 마이너스 삼. 그럼 끝난 거지. 왜? 아, 얘는 보나마나 이렇게 나오겠구나. 맞죠? 해니까 해. x축과의 교점이 해니까. 그럼 다 나오는 거지. 이해되셨죠? 이차함수는 대칭성 쓰는 거야. 무조건. 무조건 대칭성이야. 이해되시죠? x축과 만나는 점이 해면서 교점이니까 식 잡을 수 있어야 되는 거지. 넘어가도 됩니까? 넘어갈게요. 넘어가서 삼십사 번. 이 그래프가 몇 점을 지난대? 세 점을 지난대. 여러분 세 점을 지나면 무조건 무슨 형으로 접근하는 거였지? 일반형으로 접근하는 겁니다. 일반형으로. 근데 얘는 특이해. 봐봐. 어, 마이너스 이 넣으면 영 나온대. 오 넣으면 영 나온대. 쟤가 뭐야? 해인 거지, 해. 그럼 여기까지 나와야지. y는 a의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오. 여기까지 나와야 되는 거지, 해니까. 근데 얘가 영 콤마 오를 지나니까 영 넣으면 오 나와야 되는데, 그럼 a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겠네. 맞죠? 그럼 끝난 거지. 끝. 이해되시죠? 해라는 걸 좀 느껴야 돼, 본인이 풀면서. 이해되셨죠? 그 다음 삼십오 번도 보겠습니다. 이차함수가 위로 볼록한지 아래로 볼록한지 모르겠는데 꼭지점의 y좌표가 얼마래요? 오래요. 오. 그 다음 x축과의 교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사랑 얼마래? 육이래. 자, 요게 끝났네. 요게 뭐야? 이차함수 입장에서는 교점이지만 우리가 방정식으로 따지면 얘가 뭐야? 해인 거지, 해. 다시 말하면 어떻게 나와? 아, y는 a의 x 플러스 육, x 마이너스 사 여기까지 나와야 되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어, 선생님 a 어떻게 구해요? 하는데 꼭지점의 y좌표가 나와 있어. 그러면 꼭지점에서는 x가 몇일까? 영일까? 아까 말씀드렸잖아. 이차함수가 아래로 볼록한데 x축과의 교점이 마이너스 육이랑 얼마래? 사래. 그럼 대칭성 써야지. 아, 이거 완전히 중앙 아니야? 꼭지점은 x가? 그럼 둘이 더한 다음에 뭐 써야 돼? 나누기 이 하면 되는 거지. 평균. 그러니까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일인 거예요. 마이너스 일. 맞습니까? 그러니까 꼭지점이 마이너스 일, 얼마라는 거야? 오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 오. 이것도 마찬가지 대칭성을 쓰는 겁니다. 맞지? 그럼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일, 오 같은 거 대입하면 게임 끝나는 거잖아. 값.
이해되시죠? 대칭성을 쓰는 거야, 대칭성. 어려운 거 없어요. 고일 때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건 다른 거 하나도 없어, 지금. 괜찮죠? 그 다음 넘어갈게요. 문제 보시면 삼십육 번입니다. 음, 이따 풀 시간 드릴 겁니다, 여러분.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있는데, 어, 뭐 이런 값이 나왔네, 뭐 이렇게. 이때 y좌표의 꼭점의 y좌표가 구고, 뭐 이렇게 돼 있네, 이렇게 값. 맞죠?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래요, 값. 괜찮죠? 그럼 이렇게 풀면 어떨까요, 여러분? 아, 얘가 확실히 모르겠는데 얘가 마이너스 일입니다. 마이너스 일. x좌표가. 그럼 대칭성을 쓰는 거야. 아, 여기서 여기까지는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이 길이랑 이 길이가 완벽하게 일치할 겁니다, 값. 여기까지 되셨어요? 질문 없습니까? 없으세요? 오케이, 그럼 시작해보자. 제일 먼저 하나 알 수 있는 게 있지. 뭐냐면 이겁니다. 아, 요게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해야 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얼마 나와요? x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y 얼마 나와야 돼? 영 나와야지. 마이너스 일, 영을 지날 테니까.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여기 맞아요? 그리고 나서 생각해보는 거야, 여러분. 어? 얘가 구래, 구. 구 나온대, 구. 맞죠? 그럼 결론은 뭐야? 이 문제 풀면 뭐만 알면 돼, 여러분? 결론은 뭐예요? 요 x 좌표가 몇인지만 알면 게임 끝나는 겁니다, 지금. 맞죠? 얘만 알면 돼. 풀 수 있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나 나옵니다, 여러분. 근데 나 같으면 이렇게 풀 것 같아. 어떻게 풀 거냐면 좀 약간 어, 있어 보이게 풀어보려면 이렇게 풀면 되는 거지. 얘를 여러분 알파라고 하면 잡아보는 거야. 알파. 아니면 이렇게 얘를 알파라고 잡아, 요 길이를. 그럼 얘도 뭐야? 알파야. 그럼 얘는 좌표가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일에서 이 알파만큼 간 거니까 이 알파 마이너스 일인 겁니다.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그럼 잘 봐. 이 알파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일은 다시 말하면 이 그래프 입장에선 교점이지만 방정식 입장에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영의 해죠, 해. 해잖아, 해. 우리는 두 해를 알고 있어. 그럼 어떻게 풀어주면 돼? 근과 계수의 관계로 풀면 되겠지. 아, 두 해를 더해봐요. 더하면 얼마예요? 이 알파 마이너스 이. 얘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얼마 나와야 돼? a 나오는 겁니다. a. 맞죠? 그 다음 둘이 곱해봐. 마이너스 이 알파 플러스 일. 두 근의 곱이죠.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a분의, 아, a분의 c니까 얘가 마이너스 b 나오는 겁니다. 값. 여기까지 됐나요? 그럼 어, 쌤 어떻게 풀어요? 이제 풀면 되지. 요 점의 좌표가 얼마야? 알파 마이너스 일인 거지. x좌표가요. 맞습니까? 아, 그럼 얘는 x에다가 알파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몇 나와야 돼?
구 나올 수밖에 없는 거지. 맞습니까? 대입해보자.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a 곱하기 알파 마이너스 일 플러스 b가 얼마 나와야 된다고? 구가 나와야 되는 거죠. 값. 맞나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됐어요? 끝났나요? 어, 그럼 교재 좀 풀어주세요. 혹시 B 단계까지 풀면 돼. 색지 뒤에. 예, 정규분포 쪽. 통추 말고. 무슨 말이래요? 아, 네네네. 여기까지 됐어요? 마무리 지을게요. 잘 보세요. 어, 선생님, A 어떻게 풀어요? B랑 미지수 많은데 여기서 돌아가면 되잖아요. 여기서. 다시 말하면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A 대신에 얘 넣으면 되는 거지. 이 알파 마이너스 이 곱하기 알파 마이너스 일. B 대신에 누구 넣어주면 돼? 플러스 이 알파 마이너스 일은 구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잖아. 맞아? 전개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 마이너스 일. 얘 전개하면 플러스 이 알파 제곱 마이너스 몇 알파야? 사 알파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알파 마이너스 일은 구. 맞아요? 전개해보자. 얘랑 얘랑 퉁치면 남는 거 알파 제곱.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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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치면 알파 다 사라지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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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치면 다 사라지니까 얘가 얼마? 구. 알파가 얼마야? 삼일 수밖에 없지. 오른쪽으로 이동했으니까 플러스 삼일 거야, 당연히. 그럼 알파가 삼이라는 소리는 여기서 삼 나오면 되는 거죠? 그럼 A, I 얼마? A? 사. 그 다음 B는 이 알파 마이너스 일이니까 알파 그대로 삼 넣으면 얼마야? B가? 오. 맞습니까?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에이비의 길이니까 얘가 얼마? 삼 넣으면 얘가 얼마? 오죠. 오. 요즘 잡혀 오라는 소리잖아. 오. 그러니까 요 길이 얼마 정답? 육이 정답이 되는 거네. 육. 맞죠? 괜찮죠? 그 다음 사십 번에 별표 한번 쳐보실래요? 되게 좋은 문제입니다. 자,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네요. 제 축방이 얼마예요? 꼭점 만들어봐. 꼭점. 어떻게 돼요? 꼭점이. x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이잖아. 값. 꼭점이 몇 콤마 몇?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입니다. 값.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질문 없어요? 그리고 나서 잘 봐요, 여러분. 되게 빨리 풀 수 있어. 잘 봐봐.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얘를 지난대. 맞아? 다시 이 이차함수가 얘를 지난대. 근데 우리는 어디에 포커스를 둬야 되냐면 여기에 포커스를 둬야 돼. 아, y가 몇이야? Y가 일에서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거 이렇게. 요게 뭐야? P, 요게 뭐라는 거야? Q점. 이렇게 된다는 거야. y는 일에서 만나는 거니까. 맞죠? 그럼 끝났네. 대칭성 쓰라는 거 아니야? x는 마이너스 일을 기점으로 얘랑 이 거리, 이 거리 완벽하게 어떻게 돼? 같잖아. 다시 말하면 이 두 점 평균 낸 게 얼마라는 소리야?
마이너스 일이라는 소리잖아. 그러면 P 더하기 Q가 얼마 나와야 돼? 마이너스 이. 정답 끝. 이렇게 나올 수 있다고. 대칭성을 이용하면 되게 빨리 풀 수 있다고 여러분. 고등학교 때 대칭성 항상 이차함수는 대칭성. 괜찮죠? y는 일과 만나는 두 점이니까. 괜찮죠? 여기까지? 네, 넘어가도 되겠죠? 자, 넘어가셔서 사십일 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차함수 얘 그래프가 뭐 결국 이 넓이 구하래, 넓이. 맞죠? 어렵지 않지. 일단 x절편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주면 돼? 얘가 영 되는 값을 좀 찾아보셔야 되겠네요. 맞죠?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니까 삼, 일 여기 마이너스니까 얘가 마이너스 삼이고 얘가 일이네요. 값. 맞죠? 그러면 얘는 구할 필요도 없어. 왜? 대칭성. x가 몇일까?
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 넣으면 꼭점 나오는 거지. 마이너스 일 넣어보자 그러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이니까 오죠. 오. 얘가 오야, 오. 얘는 y절편 바로 나오잖아. 얼마야? 삼 이렇게 되는 거네요. 값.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질문 없으신가요? 네, 요렇게 풀고 나서 다 못 구한 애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 넓이 어떻게 구해요? 뭐 이렇게 맞죠? 어떻게 풀어주면 넓이고. 제 질문 이해돼요? 이거 풀고 답 못 내는 애 되게 많이 봤어요. 풀 때마다. 학교 시험에서도 못 푸는 애도 많아요. 좌표점을 다 구했는데 넓이가 안 나온다 뭐 이런 얘기 있어요. 맞죠? 어떻게 풀어주면 돼 이거 여러분 넓이?
음, 빼요.
어디서 어디를? 그렇죠 여러분. 구간 나누면 돼. 요렇게 하나 A 일 번 구간 나누시고요. 요렇게 하나 사다리꼴 이 번 구간 나누신 다음에 일 번 더하기 이 번에서 빼기 몇 번? 요 넓이. 요거 빼주시면 정답입니다. 괜찮죠? 넘어가도 되겠죠? 이따 다시